안녕하세요. 무더운 여름철 다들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가요? 혹시 요즘 들어 기운이 없고 입맛도 없고 자꾸만 축축 처지는 것 같다고 느끼신다면 아마도 뜨거운 날씨 탓에 몸이 지쳐 있을지도 몰라요. 아, 이렇게 덥기만 하면 아무것도 하기 싫다는 생각, 저뿐만 아니라 많은 분들이 공감하실 것 같은데요. 특히 여름은 땀을 많이 흘려서 몸속 수분과 영양소가 쉽게 빠져나가기 때문에 자칫하면 건강을 해치기 아주 쉬운 계절이랍니다. 단순히 더위에 지쳐 활력을 잃는 것을 넘어 면역력이 약해지고 만성 피로가 쌓이며 심지어는 열사병과 같은 위험한 상황에 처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름철 건강관리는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조상님들은 이 무더위를 슬기롭게 이겨내기 위한 아주 특별한 비법들을 오래전부터 알고 계셨어요. 바로 이열치열이라고 하죠. 뜨거운 것은 뜨거운 것으로 다스리고 부족한 기운은 영양이 풍부한 음식으로 채워넣는 지혜를 말이에요. 단순히 차가운 음식만 찾는 것이 아니라 몸속의 온기를 유지하면서도 체력을 보강할 수 있는 음식들을 즐겨 드셨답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지친 몸과 마음을 다시 팔팔하게 채워줄 무더운 여름 꼭 챙겨 먹어야 할 필수 음식들에 대해 하나하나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이 음식들만 잘 챙겨 드셔도 올여름 건강은 걱정 없으실 거예요. 혹시 평소에 음식으로 건강을 챙기는 것을 소홀히 하셨다면 이번 기회에 생활 습관을 점검하고 활기찬 여름을 맞이할 준비를 함께 해볼까요? 그럼 우리 몸을 건강하게 지켜줄 여름철 특급 보양식들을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여름철 보양식의 대명사, 바로 삼계탕입니다. 복날엔 삼계탕이지 라는 말이 절로 나오지 않나요? 삼계탕은 한국인의 여름을 대표하는 음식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어요. 닭 한 마리에 인삼, 대추, 찹쌀, 마늘 등 몸에 좋은 재료들을 듬뿍 넣어 푹 구하는 삼계탕은 그야말로 여름철 지친 몸에 활력을 불어넣어주는 최고의 음식이라고 할 수 있어요. 뜨거운 국물과 부드러운 살코기를 함께 먹으며 땀을 쭉 빼고 나면 몸속에 노폐물이 빠져나가면서 개운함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인삼은 원기 회복과 면역력 증진에 아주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다들 알고 계시죠? 사포닌 성분이 풍부하여 피로를 해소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주며 약해지기 쉬운 면역력을 튼튼하게 지켜주는 데 큰 도움을 준답니다. 그리고 닭고기는 양질의 단백질이 풍부해서 여름철 떨어진 체력을 보충해주고 근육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데 아주 좋아요. 특히 닭가슴살은 지방 함량이 낮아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는 부위이기도 합니다. 찹쌀은 소화 기능을 돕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는 역할을 하며 위벽을 보호하는 효과도 있어 소화기가 약한 분들에게도 좋습니다. 대추는 신경을 안정시키고 혈액순환을 돕는다고 알려져 있어 심신 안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재료들이 한데 어우러져 만들어내는 삼계탕 한 그릇이면 잃었던 입맛도 돌아오고 땀으로 빠져나간 기운이 다시 솟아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여기서 잠깐, 삼계탕은 아무래도 칼로리와 나트륨 함량이 높은 편이라서 너무 자주 드시는 것보다는 가끔 보양식으로 즐기시고 국물보다는 살코기 위주로 드시는 것이 더욱 건강하게 즐기는 방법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특히 고혈압이나 신장 질환이 있는 분들은 나트륨 섭취에 더욱 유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로 시원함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여름철 별미, 콩국수입니다. 뜨거운 삼계탕도 좋지만 가마솥 더위 속에서 시원한 음식이 간절하게 당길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 콩국수 한 그릇이면 더위가 싹 가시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콩국수는 단순히 시원하기만 한 음식이 아니라 영양학적으로도 매우 훌륭한 여름철 건강식이라는 점 알고 계셨나요? 콩에는 식물성 단백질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고기만큼이나 훌륭한 단백질 공급원이 된답니다. 근육 유지와 성장에 필수적인 아미노산이 골고루 함유되어 있어 채식주의자들에게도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식이섬유도 많아서 포만감을 오래 유지시켜주기 때문에 여름철 다이어트에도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 불필요한 간식 섭취를 줄여주고 건강한 체중 관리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콩에 들어있는 비타민 B군은 지친 몸에 에너지를 공급해주고 이소플라본 성분은 여성 건강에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는데요. 뼈 건강을 지키고 갱년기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심혈관 건강을 개선하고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노화를 방지하는 데도 도움을 준다고 해요. 고명으로 오이나 토마토, 삶은 계란 등을 얹어 먹으면 맛은 물론이고 영양까지 더욱 풍부해지니 오늘 점심은 시원하고 건강한 콩국수 한 그릇 어떠세요? 취향에 따라 설탕이나 소금을 살짝 넣어 드시는데 가급적 건강을 위해 설탕은 줄이고 소금은 아주 소량만 첨가하여 콩 본연의 고소한 맛을 즐기는 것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매콤하고 시원한 맛으로 여름철 입맛을 돋우는 김치냉면입니다. 냉면은 여름하면 빼놓을 수 없는 대표적인 음식이죠. 특히 김치냉면은 새콤달콤, 매콤한 김치와 시원한 육수, 그리고 쫄깃한 면발의 조화가 일품인데요. 더운 날씨에 입맛이 없을 때 김치냉면 한 그릇이면 잃었던 식욕이 확 돌아오는 마법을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김치냉면의 주재료인 김치에는 유산균이 정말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장 건강을 돕고 우리 몸의 면역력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장이 건강해야 온몸이 건강하다는 말 들어보셨죠? 김치 속 유산균은 장내 유익균 증식을 돕고 유해균을 억제하여 장 환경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줍니다. 메밀면은 식이섬유가 많아서 소화를 돕고 칼로리도 낮은 편이라 부담 없이 즐길 수 있답니다. 식이섬유는 또한 혈당 조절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게다가 글루텐이 없어서 밀가루에 민감하신 분들도 비교적 편안하게 드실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요. 하지만 너무 맵거나 자극적으로 드시는 것보다는 적당히 시원하고 깔끔하게 즐기시는 것이 건강에 더 좋겠죠? 과도한 양념은 오히려 위장에 부담을 줄 수 있으니 주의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새콤한 맛을 더하고 싶다면 식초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네 번째는 소박하지만 영양 가득한 우리 조상들의 지혜가 담긴 보리밥입니다. 요즘 건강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 사이에서 통곡물이 다시 주목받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백미 위주의 식단에서 벗어나 잡곡을 섞어 드시는 분들이 많아졌죠. 보리밥은 흰쌀밥보다 열량이 낮으면서도 식이섬유가 훨씬 풍부해서 여름철 건강관리에도 아주 좋은 음식이에요. 식이섬유는 장 건강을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일 뿐만 아니라 혈당 수치를 안정시키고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는 데도 도움을 준답니다. 특히 수용성 식이섬유인 베타글루칸은 콜레스테롤 흡수를 방해하고 배출을 촉진하는 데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보리에는 비타민 B군, 철분, 마그네슘 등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다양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에너지 대사를 활발하게 하고 여름철 무기력증이나 피로 회복에도 도움을 줍니다. 나른해지기 쉬운 여름철의 활력을 되찾는 데 아주 효과적이죠. 다양한 나물과 김치, 그리고 고추장을 넣고 쓱쓱 비벼 먹는 보리비빔밥은 그야말로 맛과 영양을 동시에 잡을 수 있는 최고의 한 끼가 아닐까요? 부담 없이 든든하고 건강하게 즐길 수 있는 보리밥으로 올여름 건강을 챙겨보세요. 취향에 따라 강된장이나 된장찌개를 곁들여 먹어도 아주 훌륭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다섯 번째는 여름철 밥상에 없어서는 안 될 시원하고 아삭한 열무김치입니다. 여름만 되면 왜 이렇게 열무김치가 생각나는지 모르겠어요. 갓 담근 시원한 열무김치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이죠. 특히 열무국수나 열무비빔밥으로 즐기면 그 시원함은 배가 된답니다. 열무는 저칼로리 식품이면서도 영양가가 매우 높은 채소라는 사실. 비타민 A, 비타민 C, 칼슘, 철분 등 우리 몸에 꼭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어요. 그래서 열무김치를 꾸준히 섭취하면 면역력을 강화하고 뼈 건강을 튼튼하게 지키는데 큰 도움을 받을 수 있답니다. 특히 여름철에는 땀을 많이 흘려서 칼슘이나 철분 같은 무기질이 부족해지기 쉬운데 열무김치가 이런 부족분을 채워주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해요. 열무의 풍부한 비타민C는 항산화 작용을 통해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소화를 돕고 변비를 예방하는 효과도 뛰어나서 여름철 불편하기 쉬운 장 건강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아삭하고 시원한 열무김치로 여름철 잃었던 입맛도 되찾고 건강도 챙겨보세요. 열무는 여름에 나는 제철 채소이므로 신선하고 영양가 높은 상태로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여름철 건강을 지키는데 도움을 주는 다양한 음식들이 있어요. 먼저 수분 함량이 90% 이상이라 갈증 해소의 최고인 수박입니다. 달콤하고 시원한 수박 한 조각이면 더위가 싹 가시죠. 수박에는 수분이 많아 체내 수분 보충에 탁월하며 이뇨 작용을 도와 몸속 노폐물 배출에도 좋습니다. 또한 비타민 A와 C가 풍부해서 피로 회복에도 좋고요. 시트룰린이라는 아미노산 성분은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부종을 완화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리코펜이라는 항산화 성분도 들어있어 우리 몸의 건강을 지켜주는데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칼로리가 낮고 수분 함량이 매우 높은 오이도 여름철 인기 식품인데요. 시원하게 껍질째 먹어도 좋고 오이냉국이나 오이무침으로 만들어 먹어도 별미죠. 오이는 이뇨작용을 촉진하여 몸속 열을 내리고 부기를 빼는데 효과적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도 함유하고 있어 영양 섭취에도 도움이 된답니다. 빨갛게 잘 익은 토마토도 여름철에 꼭 챙겨 먹어야 할 건강식이에요. 토마토의 붉은색을 내는 리코펜 성분은 강력한 항산화 작용을 해서 우리 몸의 세포를 보호해주고요. 자외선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데도 도움을 줍니다. 비타민C도 풍부해서 피부 건강에도 아주 좋답니다. 익혀 먹으면 리코펜 흡수율이 높아진다고 하니 요리해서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여름철 보양식으로 빼놓을 수 없는 장어도 있어요. 단백질, 칼슘, 인, 철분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허약 체질을 개선하고 원기 회복에 아주 탁월한 효과를 보인다고 알려져 있죠. 특히 장어의 비타민 A는 시력 보호와 면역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오메가3 지방산도 풍부하여 혈관 건강에도 도움을 주고요. 피부 미용에도 좋다고 하니 올여름 지친 몸을 위해 장어 한 마리 드셔보시는 건 어떠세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챙겨 먹는 것도 중요하지만 여름철 건강관리에 있어서 가장 기본 중의 기본은 바로 물입니다. 물이 보약이다라는 말 다들 들어보셨죠? 여름철에는 땀 배출이 많아져서 우리 몸의 수분이 쉽게 부족해질 수 있어요. 수분 부족은 탈수 증상뿐만 아니라 체력 저하와 무기력증의 원인이 될 수도 있답니다. 심한 경우 두통이나 현기증을 유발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목이 마르지 않더라도 하루에 1.5리터에서 2리터 정도의 물을 꾸준히 섭취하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한 번에 많이 마시는 것보다는 조금씩 자주 마시는 것이 더 효과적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맹물이 지겹다면 보리차나 옥수수차처럼 구수한 차를 시원하게 즐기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식단 관리도 꾸준히 이어가야겠죠. 정제 곡물보다는 통곡물 위주로 신선한 채소와 단백질이 풍부한 식품들을 골고루 섭취하는 저속노화 식단을 실천하는 것이 여름철뿐만 아니라 평생 건강을 지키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특히 설탕이나 가공식품의 섭취를 줄이고 자연식품 위주로 식탁을 구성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먹는 것으로부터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세요. 이처럼 우리 주변에는 무더운 여름을 건강하게 이겨낼 수 있는 다양한 음식들과 지혜로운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혹시 나는 요리하기 너무 귀찮아, 어떤 음식을 어떻게 먹어야 할지 모르겠어, 혼자서는 식단 관리가 어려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걱정 마세요. 요즘은 웰스토리 웰피처럼 여름철 제철 식재료를 활용한 다양한 건강 메뉴들을 제공하는 곳들도 많으니 이런 서비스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전문 영양사들이 구성한 균형 잡힌 식단으로 건강을 관리하는 것도 현명한 선택입니다. 건강한 식단으로 즐겁고 활기찬 여름을 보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니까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여름철 필수 건강 음식들 잘 들으셨나요? 삼계탕으로 기운을 북돋우고 시원한 콩국수와 김치냉면으로 입맛을 되찾고 소박하지만 영양 가득한 보리밥과 열무김치로 매일의 식탁을 풍성하게 채워보세요. 여기에 수박, 오이, 토마토, 장어 같은 제철 음식들을 곁들인다면 올여름 무더위는 문제없을 거예요. 더 나아가 단순히 맛있는 음식을 넘어 우리 몸에 활력을 불어넣고 면역력을 강화하는 영양 만점 음식들로 여름철 건강을 탄탄하게 다져보시기 바랍니다. 건강은 건강할 때 지키는 것이 가장 현명한 방법이라는 것 잊지 마세요. 우리 몸에 좋은 음식을 잘 챙겨 먹는 것만으로도 올여름을 더욱 활기차고 건강하게 보내실 수 있을 거랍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여름철 건강관리에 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음에도 더 유익하고 재미있는 정보로 다시 찾아올게요. 건강하세요.